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세를 두고 천재적이라 칭찬했습니다. 또한 러시아군의 우크라 침공을 지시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해서는 매우 요령이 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어제 방에 들어가 텔레비전을 보고 나는 이건 천재적이라고 말했다며 푸틴이 우크라이나의 많은 부분에 대해 독립을 선언하고 있다. 이건 멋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푸틴 대통령이 군 병력을 투입한 것에 대해서도 얼마나 똑똑한가 라며 그들이 평화를 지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매우 요령이 있다. 나는 푸틴을 매우 잘 알고 있고 그와 아주 잘 지냈다며 그는 나를 좋아했고 나는 그를 좋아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푸틴은 매우 터프하며 대단한 매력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며 그는 그의 조국을 사랑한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까지 했습니다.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명령하면서 전 세계를 아비규환으로 만들어버린 푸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땅을 밟게 되자 우크라에 있는 외국인들의 긴급 피난 행렬이 시작됐는데요. 충격적이게도 일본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자국민들을 구출하는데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전해 전 세계 언론들이 다시 한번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8월 탈레반이 점령한 아프가니스탄에서 현지 조력자 391명을 아무런 부상도 없이 한국으로 이송한 미라클 작전. 당시 전세계 언론들은 한국이 믿기지 않는 기적을 만들어냈다며 연일 극찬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온라인 뉴스 매체 뉴스18은 민수형 자체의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전 세계와는 달리 한국이 인도적 차원을 넘어 제도적 차원에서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평가했고, 영국 BBC의 서울 주재한 특파원은 자신의 SNS에 한국의 아프간 난민이 아닌 특별 기여자로 입국하게 됐다며 생계비나 정착지원금과 같은 높은 수준의 지원을 약속한 한국에 존경스럽다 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전세계 누리꾼들의 찬사도 이어졌습니다. SNS에는 전 인류가 박수를 보낸다. 한국에 고맙다. 한국에서 존경하는 품위까지 느껴진다. 특히 한국의 맛있는 음식과 활기찬 서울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너무나 극명하게 대조되는 최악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은 작전에 무려 자위대 수송기 3대와 정부 전용기 1대를 투입했지만 아프간 현지인은 단 한 명도 대피시키지 못했고, 교도통신 통신원 기자로 일해온 일본인 야스미 히로미 단 한 명만 태운 채 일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일본이 보낸 수송기와 전용기에 태울 수 있는 인원수는 최대 500명에 달했는데요. 수송기를 두 차례나 파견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현지에서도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방위성 간부는 교도통신에 일본 방위성과 자위대에서는 현지 정세를 충분히 알지 못하면서 안전하다며 파견해 대원이 위험에 처했다. 정치의 판단 잘못이 분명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라고 실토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미국이 우크라이나 사태의 열쇠인 줄 알았던 미러 정상회담을 전격 취소해버린 가운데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침공을 시작하자 일본은 이번에는 자국민 구출작전에서 한국을 이기겠다며 대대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는 아프간에서 일본이 저지른 실수를 통해 많은 비판을 받았다. 이번에는 절대 실수하지 말라 라고 전격 발표했는데요. 이번에 일본 정부는 지난 아프가니스탄 때보다 더 많은 수송기와 인력을 파견했지만 또 결과는 처참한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의 계획은 우크라이나 인근 국가까지 현지 일본인들을 육로로 이동시킨 뒤 현지 공항을 통해 대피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정학적 리스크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그저 미국에 절대 복종하는 단순한 외교로 즉각 러시아 제재를 시작하겠다고 발표해버린 일본. 이렇게 일본 정부의 무능한 외교 때문에 아직도 우크라에 머물고 있는 수백 명에 달하는 일본인들의 목숨은 너무나 위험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현지 일본인들은 한국이 보낸 수송기에 탑승하고 싶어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아베와 스가가 사퇴한 데 이어 기시다 총리도 방역 실패, 경제 부흥 실패 등이 겹치면서 현재 지지율 최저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저번 아프가니스탄 구출작전에서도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이 한국과 일본의 너무나 차이나는 성적을 대대적으로 보도해 일본이 굴욕을 당했는데, 이번에 미국의 아무런 조건 없이 복종하는 일본의 단순 무식한 외교 전략 때문에 현재 거주하는 일본인들의 신변에 문제라도 생긴다면 기시다 총리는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지지율이 현재 그만큼 폭락해버렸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이죠. 이 때문에 일본 싱크탱크는 기시다 총리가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자원에만 의존하며 저물어가던 러시아 경제를 나인브릿지 신북방 정책으로 완전히 되살려주려 하고 있는 데다가 러시아 내 한국 기업들의 영향력이 절대적인 만큼 러시아가 한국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초코파이는 러시아인들이 가장 즐겨 먹는 국민 간식으로 등극했고, 스마트폰부터 세탁기, TV 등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대부분의 전자제품들이 모두 한국산으로 도배가 된 곳이 바로 러시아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도 우크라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국이 최고로 중요한 국가라고까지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태도는 미국과 달랐습니다. 한국이 자신들을 도와줄 것 같지 않자 다시 충격적인 내용들로 한국을 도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 등 일본 보수 우익 세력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극우 여성 정치인 다카이치 사나에 자민당 정무조사회장이 한국에 대해 기어오른다 라는 속된 표현을 써가며 비하했습니다. 다카이치 정조회장은 파벌 이해관계 등 당내 역학 구도에 따라 다음번에라도 총리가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인물인데요. 다카이치 정조회장은 지난 19일 자신이 차기 총리가 되더라도 태평양 전쟁 A급 전범의 위패가 안치돼 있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계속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이날 도쿄도에서 열린 야스쿠니 신사 순경봉찬회라는 극우단체 주관 심포지엄 강연에서 야스쿠니 참배에 대한 한국, 중국 등 주변국 반발을 겨냥해서 우리가 야스쿠니 참배를 중간에 그만두는 등 어정쩡하게 하니까 상대가 기어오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일본어 동사는 상대방이 점잖거나 잘해주는 것을 악용해 버릇없이 굴다, 즉 우리말 속된 표현으로 기어오르다 라는 의미를 갖는 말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시즈오카에 위치한 리조트가 그룹 방탄소년단의 사진을 내걸고 동명의 이름으로 신사를 운영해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BTS 팬덤인 아미라고 자신을 소개한 일본인 누리꾼은 지난 20일 SNS에 살아있는 사람을 신으로 숭배한다는 게 이상하다라며 대형 BTS 브로마이드가 내걸린 신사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문제의 신사는 시즈오카현 시모다시에 위치한 이즈독 리조트 바이더시 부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사 안에는 BTS 멤버들의 사진이 큼지막하게 붙어있고 그 옆에는 황금으로 만든 관음상과 참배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BTS 신사 홈페이지에 따르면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되며 입장권 가격은 한화로 약 2만원입니다. 의복을 갖춘 재관이 함께하는 특별 기도는 5천엔, 한화로 약 5만원을 받습니다. 일본 아미라고 밝힌 네티즌은 20일 트위터에 초상권을 이렇게 침해해도 되는 것인가 라며 이 신사에서 모시는 신은 따로 있다는데 BTS 멤버 사진을 놓고 홍보하는 것은 미친 행동이다. 소속사가 즉각 나서야 할 때라며 비난했습니다. 이제는 한국의 BTS를 불법적으로 이용해 돈까지 버는 충격적인 만행까지 저지르고 있는 일본. 앞에서는 한국의 외교적 도움을 요청하면서 뒤에서는 이렇게 온갖 혐한도 모자라 불법적인 일까지 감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